투덜투덜거리거나 기분 나빠 보이는 말투가 있죠? 근데 이런 말투 때문에 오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그냥 그 사람 말투가 그런 걸 수 있거든요. 저도 얼마 전에 남산에 열심히 뛰었다가 배가 너무 고팠어요. 집에 가기가 힘들어서 택시를 불렀는데요. 명동역에서 남산 도서관까지 한참 만에서야 택시가 잡혔어요. 기사님이 바로 그러는 거예요. 아, 여기까지는 택시가 잘 안 와요. 누가 여기 올라오겠어요? 이러시는 거예요. 만약에 제가 그 말투 때문에 기분이 나빴다면 속으로 아, 뭐야, 오기 싫었나? 뭐 이럴 수 있잖아요. 근데 그냥 기사님 말투가 저런가 보다 하고 말았어요. 그런 다음에는 바로 감사하단 말을 했어요. 그러니까요, 기사님 와주셔서 정말 감사해요. 오늘의 제 은인이에요. 그랬더니 기사님도 뛴 것 같은데 달려서 집에 가지 왜 또 택시를 불렀냐. 제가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허기져서 더 이상 걸을 수가 없다. 그리고 카드도 없어서 카카오티 택시 부를 수밖에 없었다. 그랬더니 기사님이 갑자기 김밥 한 줄을 주시는 거예요. 물도 함께 주시면서 먹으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 투박한 말투로. 그때 저는 역시 세상은 따뜻하구나 라는 생각도 들었고요. 그 따뜻한 마음은 여전히 며칠이 지났는데도 제 마음속에 있어요. 이런 것처럼 우리가 단순히 잠깐의 그 말투 때문에 기분 나빠하지만 않는다면 내가 생각하지도 못한 친절을 받을 수도 있고요. 이 세상이 정말 살만하구나 하는 그런 느낌마저도 받을 수 있습니다.